그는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He's putting on a hat. 그 다음에 모자를 쓴 다음에 모자를 쓰고 있다는 He's wearing a hat. 한국말은 모자를 쓰고 있다, 지금 쓰고 있다라는 것도 되고 모자를 쓰고 있는 상태다, 둘 다 되기 때문에 헷갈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어권 나라 사람들은 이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 두 단어를 만든 것이죠. 옷을 입다, 모자를 쓰다, 신발을 신다, 반지를 끼다, 시계를 차다. 한국말로는 이렇게 동사가 다 달라요. 하지만 영어에서는 put on 하고 wear로 다 한 방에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한국말보다 영어가 더 쉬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put on 하고 wear 뉘앙스 차이를 제대로 아셔야 됩니다. 많은 강의에서는 put on 하고 wear 차이를 설명을 하지만 이 둘이 동의어가 될 수 있다고 설명을 안 하고, 그리고 당연히 동의어일 때 이 둘의 차이가 뭔지 설명하는 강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강의에서는 put on, wear 차이 말고도 무엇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를 with와 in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리며 dress up, dressed up 차이도 알려드리고 옷을 착용하는 관련된 모든 유용한 표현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Put on은 무엇을 착용하는 동작 중이다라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wear는 무엇을 착용하고 있다라는 상태를 강조를 합니다. I'm putting on a watch. 원래 아무것도 차지 않은 상태에서 put on 위에 이렇게 착용을 시키는 것이죠. I'm putting on a watch. And now I'm wearing a watch. He's putting on a jacket. He's wearing a jacket. 하지만 명령문에서는 거의 동의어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야, 추워. 빨리 가서 자켓 입어. It's cold. Go wear a jacket. It's cold. Go put on a jacket. 여기서 put on이 좀 더 강한 느낌을 줘요. 그 강한 느낌이 왜 나오는지 아시려면은 put on하고 wear 기본적인 뉘앙스 차이를 아셔야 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Wear는 보통 입는 상태, 착용한 상태를 강조를 하고 put on은 착용하는 액션, 착용하는 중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때문에 명령할 때 wear보다 액션이 더 많은 put on을 사용하시면 더 직접적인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상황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미식축구에서 헬멧을 안 쓰면 게임에 뛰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한 선수가 지금 헬멧을 안 쓰고 있어요. 곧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코치는 야, 빨리 헬멧 써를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Hey, hey, go wear a helmet. Go put on a helmet. 물론 명령을 할 때 둘 다 사용할 수가 있지만 빨리 헬멧을 쓰라는 것을 강조하는 느낌을 내 의사 전달을 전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반대로 더 부드럽게 내가 말하고 싶은 상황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내가 고객한테 마스크를 쓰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 Please wear a mask. Please put on a mask. Put on이 좀 더 액션이 있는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명령을 할 때는 wear가 더 부드럽다. 반대로 명령할 때 put on은 조금 더 강조하는 느낌이다. 자, 그래서 명령일 때는 동의어이고 명령이 아닌 다른 상황에서는 다 put on하고 wear 차이가 명백히 있습니다. 이제는 명령을 말고 기본적인 일반적인 상황들을 조금 더 알아볼게요. 그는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He's putting on a hat. 그 다음에 모자를 쓴 다음에 모자를 쓰고 있다는 He's wearing a hat. 한국말은 모자를 쓰고 있다, 지금 쓰고 있다라는 것도 되고 모자를 쓰고 있는 상태다, 둘 다 되기 때문에 헷갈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어권 나라 사람들은 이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 두 단어를 만든 것이죠. 더 다양한 예문을 알아볼게요. 신발 신어. Put on your shoes.
그는 신발을 안 신고 있어요. He's not wearing shoes. 그녀는 결혼 반지를 안 끼고 있어요. She's not wearing her wedding ring. 그런데 미국에서 범죄가 좀 많은 도시에서는 좀 평범한 일입니다. So it's kind of normal to not wear wedding rings in cities that have high crime rates. 그가 그녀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줬어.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He put the ring on her finger. 어, 근데 잠깐만. 왜 아까 전에는 put on your shoes이고 왜 지금은 put on을 같이 안 쓰고 왜 떼었어요? Put the ring on이라고 했어요. 왜 put on the ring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 나중에 완전 쉽고 재미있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짧게. 일단은 wear하고 put on 차를 헷갈릴 수 있는 상황들을 조금 더 알아볼게요. 결혼식 때 뭐 입고 있었어? 그녀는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What was she wearing at the wedding일까요? 아니면 what was she putting on at the wedding일까요? Wear가 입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워요. What was she wearing at the wedding? 그리고 put on은 착용하고 있는, 입고 있는 동작 중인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좀 어색합니다. What was she putting on at the wedding? 결혼식에서 무슨 옷을 입고 있는 중이었어? 이상한 의미가 됩니다. Okey dokey. 자, 그러면은 이 차이는 뭘까요? I like putting on hats. I like wearing hats. I like putting on hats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인생에는 안 되는 게 있을까요? 당연히 되죠. I like putting on hats. 모자를 이 쓰는 액션, 이 동작, 이 느낌을 전달하려면 가능하죠. 아니면 이렇게 시계를 차는 것을 좋아하는 것보다 시계를 차는 이 과정이 좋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스트랩을 손목에 이렇게 두르고 버클을 채우고 딱 맞게 고정된 느낌. 아, 이 과정이 즐겁다는 거죠. I like putting on watches. 자, 근데 조금 더 현실적인 예문 알아볼게요. 저는 가게에서 옷을 입어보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 putting on clothes at stores. 여기서 I like wearing clothes at stores 그러면은 나는 가게에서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한다. 즉, 알몸이 아니라 나는 가게에서 옷을 꼭 입어야 돼요. 이런 이상한 문맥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아니, 변태가 될 수 있는 거죠. 이 변태적인 예문을 배우기 전에 아까 전에 우리가 뭐 배웠죠? I like putting on watches. 이 과정이 즐겁다 배웠잖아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I like wearing watches는요? 그거는 무슨 뜻이죠? Wear라는 것은요, 일반적인 이야기를 할 때 더 많이 써요. 일반적인 것이라는 것은 사실 얘기할 때, 팩트를 얘기할 때, 조언 같은 것을 물어볼 때, 줄 때 등등등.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얘기, 팩트 얘기할 때, 습관 얘기할 때는요, 동사 원형을 쓰고 명사들은 복수를 사용합니다. 나는 강아지를 좋아한다. I 동사 원형 like dogs. He likes cats처럼요. 나 오늘 시계를 안 찼어. 일반적인 사실이죠. I didn't wear my watch today. 아, 나 오늘 뭐 입을까요? 조언을 물어보는 거죠. What should I wear? 너 그거 입는 거 좋을 것 같아. You should wear 뭐뭐뭐. You should wear a black shirt.
야, 요즘 누가 그런 거 입어? Who wears that 요즘에 these days? Who wears that these days? 시계 차는 거 안 좋아해. I don't like wearing watches. 아니면 I don't like to wear watches. Like ing하고 like to 동사 이 차이는 제 개인 강의에서 깊게 말씀을 드립니다. 칠 일 무료 체험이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갓영어 앱을 다운받아가지고 한번 보세요. 이 강의입니다. 결혼식에 옷을 이렇게 입고 왔어요. 너 지금 뭐 입고 있는 거야? What are you wearing? 그리고 여기서 보너스 표현. 한국말로 이런 뉘앙스 있죠. 지금 상황에 너무 안 어울리는 것을 착용하고 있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야, 그 안경 뭐고? What's with the glasses? 너무 더운 날씨에 뜨거운 자켓을 입고 있어요. 그 자켓 뭐고? What's with the jacket? 아니면 평소에는 엄청 점잖은 애가, 남자애가 핑크 머리를 하고 사무실에 왔어요. 그 핑크 머리 뭐야? What's with the pink hair? 이거는 제가 강의를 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wear 대신 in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둘 다 입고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해요. The girl wearing a red shirt, 빨간 티셔츠를 입고 있는 여자. 아니면 the girl in a red shirt. 하지만 이 차이는 뭘까요? 원어민들은 누구를 지목할 때 있죠. wear도 쓸 수가 있지만 압도적으로 그냥 본능적으로 in을 더 많이 사용을 해요. 경찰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아, 저기 빨간 티셔츠 입고 있는 여자요. The girl in the red shirt. 자, 그 다음은요. Have on something. 예를 들어서 I have a blue jacket on. 요것은 wear가 동의어고 in가 동의어라는 것을 배우셔야 됩니다. 이 셋 다 쓸 수 있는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입고 있는 옷을 설명을 할 때 I'm wearing a blue jacket, I have a blue jacket on, I'm in a blue jacket. 하지만 뉘앙스 차이가 있겠죠. 지금 입고 있는 옷을 설명할 때는요. wear는요, 가장 일반적이고 중립적이에요. Have on something은요, 무엇을 걸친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액션 뉘앙스가 있어서 좀 더 wear보다 강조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그 걸친 뉘앙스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in은요, 본능적으로 원어민들은 누구를 지목할 때 아니면 만날 때 사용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I'm wearing a blue jacket. 나 파란 자켓 입고 있어. 가장 중립적인 표현이고 그냥 상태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I have a blue jacket on. 나 지금 파란 자켓 걸치고 있어. 입고 있다지만은 원어민들은 걸치고 있다가 확 느껴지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I'm in a blue jacket. 나 파란 재킷 입은 사람이야. 본능적으로 지목할 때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셋 다 쓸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습관, 일반적 이야기할 때는 대부분 wear 씁니다. She always wears blue jeans. 항상 청바지를 입는다는 뜻이죠. She always has blue jeans on. 이렇게 습관적인 이야기할 때는 강조하면서 사용할 수 있지만 원어민들은 대부분 옷 입는 습관 얘기할 때는 본능적으로 wear를 더 많이 씁니다. She's always in blue jeans. 이것은 거의 쓰지 않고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무엇을 입고 있는 상태를 얘기할 때는요, wear, have on something, in 다 씁니다. 하지만 wear가 제일 중립적이고 have on something이 걸친 뉘앙스 그리고 강조 뉘앙스고요. 그리고 in은 누구를 만날 때 그리고 누구를 지목할 때 더 많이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얘기할 때, 습관 얘기할 때는 대부분 wear만 씁니다. 오케이? 그리고 또 보너스로 wear보다 조금 더 격식 있고 차려입었다라는 뉘앙스를 가진 단어가 있는데 dressed입니다. He was wearing a white suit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뭔가 하얀 양복을 그냥 입고 있었다. 근데 한국말로 조금 어색할 수가 있겠지만 He was dressed in a white suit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는 하얀 양복을 갖춰 입고 있었다. 차려 입고 있었다. 좀 격식이 있으면서 좋은 예쁜 옷, white suit을 입고 있었다라는 것을 동사로 한 번 더 강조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Formal하게. He was dressed in a white suit. 특히 옷이 조금 꾸민 옷 대해서 얘기할 때 많이 써요. 옷을 아주 잘 입었었어. He was dressed very nicely. 다시 돌아와서 누구를 지목할 때 oh, the guy wearing a white suit 라고도 할 수가 있고, 하지만 본능적으로 지목할 때는 원어민들은 the guy in the white suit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막 경찰한테 지목할 때는 굳이 dress를 쓰지 않죠. The guy dressed in the white suit. 저기 하얀 양복을 차려입고 계신 분이요. 이거는 말고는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지목할 때는 dress를 사용할 수는 있겠습니다. 점잖게, 특히 아주 예쁜 옷, 꾸민 옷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the guy dressed in the white suit. 저기 아주 찬 흰 양복을 입고 계신 분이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착용하는 것을 배웠고요. 그러면은 벗다는 영어로 뭘까요? Put on의 반대죠. Take off입니다. On하고 off 반대잖아요. 그쵸? 그래서 put on이고 take는 가져가는 거죠. Take off 이렇게 떼버리는 것이에요. 이거 take off도 동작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 Take off도 한국말로 진짜 다양하죠. 옷을 벗다, 신발을 벗다, 목걸이, 반지, 시계를 빼다, 탈의하다, 옷을 벗겨주다, 넥타이 같은 거 스카프를 풀다 다 take off입니다. 머리띠를 쓰다, put on a headband, 머리띠를 벗다, take off a headband. 장갑을 끼다, put on gloves, 장갑을 빼다, take off gloves. 내 외국인 친구가 내 집에 왔는데 신발을 안 벗어요? 신발 벗어. Take off your shoes, please. 잘 때 시계를 차요? Do you wear your watch to sleep? 아, 나는 항상 자기 전에 시계를 풉니다. I always take off my watch before bed. 자, 다음은 준비를 하다가 영어로 get ready입니다. Get ready, 준비하다는 모든 것이 포함이 돼 있어요. 샤워도 있고, 화장하는 것도 있고, 옷을 입는 것도 있고 등등등, 그쵸? 근데 그 준비하면서 옷을 입는 과정을 말하고 싶으면은 get dressed입니다. 단순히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시작할 때 외출을 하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 나 옷 입고 빨리 준비해야 돼. I need to get dressed. 그래서 I need to get ready. 그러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oh my god, 뭐 샤워도 하나, 뭐 화장도 하나, you know, 옷도 이제 선택을 해서 또 입어야 되고 그렇게 들릴 수 있기 때문에 I need to get dressed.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은 지금 외출하기 직전에 옷만 지금 선택하고 입으면 되구나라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나 방금 지금 샤워했는데 빨리 지금 준비하고 옷 입을게. Oh, I just got out of the shower. Let me get dressed first. Let me 이렇게 좀 할게. Let me 무엇을 입는 것을, 옷을 Get dressed. 일단 first. Let me get dressed first. Let me get dressed first. 야, 빨리 옷 입고 준비해. 우리 늦었어. Hurry up and get dressed. We're late. 그녀는 재빨리 옷을 입고 출발했다. She get의 과거, she got dressed quickly and left. 이렇게 get dressed는 외출하는 과정 뉘앙스가 계속 있어요. 어, 어머어머, 이제 빨리 늦어가지고 이제 빨리 옷을 입고 이제 가는 거야. She got dressed quickly and left. 자, 그러면 dress up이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더 신경 써서 차려입다라는 뉘앙스예요. 평소보다 더 정성 들여서 준비한 옷차림이죠. 뭐 격식 있는 자리, 특별한 날, 파티, 행사 등등 갈 때 옷을 차려입잖아요. 나는 파티 갈 때 옷 차려입는 것을 좋아해. I love dressing up for parties. 그래서 I love dressing up. Dressing up에 뭐가 포함이 돼 있냐면은 예쁜 옷들, 멋진 양복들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I love dressing for parties. 그러면은 말이 안 돼요. 아까 전에 어? 그 he was dressed in a white suit 이 개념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항상 명사가 따라와야 돼요. I love dressing in 뭐 beautiful dresses for parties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걔는. 근데 dress가 아니라 dress up이잖아요. 얘는 뭐라고요? 그 예쁜 옷들이 포함이 다 돼 있어가지고 명사가 필요 없어. I love dressing up. 나는 평상시 양복 같은 거, 뭐 원피스 같은 것을 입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뉘앙스예요. I love dressing up. 너를 위해서 꾸며 입을게. I'll dress up for you. 야, 왜 이렇게 너 꾸미고 왔어? Why are you so dressed up? Why are you so dressed up? Going somewhere? 미팅에 좀 옷을 차려입고 꾸미고 가야 되나요? Do I have to dress up for the meeting? 아, 그냥 편하게 입어. Just dress casually. 그냥 편한 거 입어. Just wear something casual. 근데 반대로 또 너무 과하게 차려입으면 안 되죠. 캐주얼한 이벤트에 너무나 차려입고 가면은 overdress라고 합니다. 아, 너무 과하게 입기는 싫다. I don't want to overdress. 이 상황에 비해 너무 신경 써서 입은 경우죠. 평범한 저녁 식사에 <laughs> 완전 턱시도 같은 것을 입고 갔어요. He overdressed for the casual dinner. 아니면 반대로 underdress. 좀 뭔가 이 이벤트 비해서 좀 초라하게 입었다? 결혼식에 청바지하고 티셔츠 입고 가는 느낌이에요. I was underdressed for the event. 다 턱시도 입고 있는데 나만 청바지하고 하얀 티를 입고 있었어요. I was underdressed for the event. 그리고 dress up을 또 언제 쓸 수가 있냐면은 할로윈 같은 costume을 입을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분장하다라고 할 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산타로 분장을 했다. I dressed up as Santa. As로 또 연결을 해줘야 돼요. 나는 할로윈 때 뱀파이어, 드라큘라로 나는 분장을 했어. I dressed up as a vampire for Halloween.
근데 뱀파이어로 분장을 했어라고도 할 수가 있고 그냥 나는 뱀파이어였어라고도 할 수가 있잖아요. 너 할로윈 때 무엇으로 변장했어? What did you dress up as for Halloween? 이렇게도 물어볼 수가 있고 너 할로윈 때 뭐였어? What were you for Halloween? 나는 할로윈 때 뱀파이어로 나는 분장을 했어. I dressed up as a vampire for Halloween. 나는 할로윈 때 그냥 뱀파이어였어. I was a vampire for Halloween. 근데 이렇게 얘기할 때는 dress up을 써야 되겠죠? 파티에 costume 입고 가자. Let's dress up in costumes for the party. 파티에 산타로 분장해서 가자. Let's dress up as Santa for the party. 자, 이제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put on의 문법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Put on 다음에 명사가 와도 괜찮아요. Put on a jacket, put on your shoes, put on a hat. 그 다음에 사이에도 들어와도 돼요. Put a jacket on, put your shoes on, put a hat on. 근데 일반 명사 말고 대명사들 있죠. 그러니까 it, them, him, her 등등등. 얘네들은 항상 중간에 있어야 됩니다. It 같은 대명사, them 같은 대명사는 벌써 문맥에 있어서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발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으면 신발은 이제 두 개니까 복수니까 it 대신 them을 쓰고요. 그래서 신발을 가리키면서 put them on 이렇게 쓰지 put on them 이렇게는 쓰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그들은, 나는, 은하고 는처럼 우리가 습득돼 있는 것처럼 원어민들은 이게 대명사는 항상 중간에 쓰는 것을 습득이 돼 있습니다. 원어민들은 그냥 막 써요. 근데 제이 외국어를 배울 때는 이런 규칙을 알면 좋아요. 이제 나올 때마다 인식만 하고 연습을 하세요. Put it on. Put them on. Put on your shoes. Put your shoes on. I'm putting on my shoes. I'm putting my shoes on. I'm putting them on. I'm putting on them. 명령문으로 Go put on a coat. Go put a coat on. Go put it on. Go put on it. 정리할게요. Put on 명사 가능. Put 명사 on 가능. Put on 대명사 불가능. Put 대명사 on 가능. Put it on. 자, 그럼 이제 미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안에서 실내에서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 끼고 있어? 진짜 질병이 있어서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근데 내 친구인데 분명히 내가 알아요. 질병이 없는 것을. Why are you wearing sunglasses inside? 너 까만 티 입을 때 참 좋더라. 팩트 얘기하는 거죠. 동사 원형. I like it. 언제? When you wear black shirts. I like it when you wear black shirts. 넥타이 매세요. Wear a tie. 아니면 put on a tie. 더 부드러운 것은 wear a tie. 더 강조하는 것은 put on a tie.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재밌는 원어민들만 알고 있는 표현입니다. 누가 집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 누가 집에서 왕이야? 누가 집에서 대빵이야? Who wears the pants in the house? 이렇게 얘기를 해요. Who wears the pants in the house?
내가 대빵이야. I wear the pants in the house.
And I wear the pants in the house. And I wear the pants in the house.
이게 옛날에 이제 만들어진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옛날에는 이제 여자는 바지를 안 입고 드레스만 입었잖아요. 남자들만 이제 바지를 입었기 때문에 Who wears the pants in the house가 이제 누가 집에서 대빵이야 이런 뉘앙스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Who wears the pants in the house? I wear the pants in the house. 만약에 여러분 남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laughs> 아우, 귀엽네. 근데 옷장은 내 건데. I wear the pants in the house. That's cute. I own the whole closet.